안녕하십니까. 케이비에스 아홉 시 부산 뉴스입니다. 최근 코로나십구 연쇄 감염이 이어지고 있는 유흥시설과 노래 연습장 등에 대해 부산시가 오는 십구일부터 이십사 시간 영업 금지 명령을 내렸습니다. 거리두기는 이 단계를 유지하지만 방역 수칙을 대폭 강화해 확산세를 저지하겠다는 겁니다. 공웅조 기자가 보도합니다.
십구 일부터 일주일 동안 영업이 전면 중단되는 업종은 유흥주점과 단란주점, 클럽, 감성주점, 헌팅포차 등 유흥시설 다섯 종과 노래연습장과 무도장 등입니다. 부산의 대상시설은 육천여 곳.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를 유지하면서 확진자가 크게 늘고 있는 업종만 추려 집합금지 명령을 내린 겁니다. 부산에서는 지난달 이십구 일 유흥주점 관련 첫 확진자가 나온 이후 지금까지 스물세 개 업소에서 종사자와 방문자 등 모두 백칠십육 명의 확진자가 나왔습니다. 노래 연습장도 지난 육 일 첫 확진자가 나온 이후 모두 네 곳에서 마흔한 명이 확진됐습니다. 유흥시설과 노래 연습장 외에도 미용실과 직장, 체육시설 등 일상생활 속 감염도 잇따르고 있습니다.
확진자분이 늘어났고 그리고 젊은 확진자분들의 특성상 동선이 굉장히 많습니다. 어, 각 보건소의 역학조사 요원들의 그 어려움이 많이 큰 상태입니다.
오늘 부산에서는 쉰일곱 명의 신규 확진자가 나왔는데 지난 칠 일 이후 열흘째 하루 평균 마흔 명 이상 감염됐습니다. 지난해 이월 부산에서 첫 확진자가 나온 이후 하루 평균 기준으로 가장 많은 숫자입니다. 부산시는 피서철을 맞아 외부 관광객이 부산에 몰릴 것에 대비해 옛 해운대역 광장에 임시 선별검사소를 추가 설치해 매일 밤 아홉 시까지 운영하기로 했습니다. 한편 지난 구 일 확진된 사십 대 환자가 기저질환이 없는데도 육 일 만에 숨져 방역당국이 사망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공웅조입니다.